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의 BMW E 삼십육 세 시리즈 차량이 겪기 쉬운 열 가지 일반적인 문제를 언급하겠습니다. 번호 일. 밸브 커버 gasket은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이상이고 교체가 필요한 엔진에서 오일 누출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번호 이. 이러한 차량 중 다수의 히터 밸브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오작동하여 히터에서 뜨거운 공기가 배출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밸브 내부의 고무 부품이 부서지기 쉽고 부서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번호 삼. 하부 control arm bushing은 빠른 마모로 인해 정렬 문제와 불균일한 타이어 마모가 발생하기 쉬우므로 교체해야 합니다. 번호 사. 이러한 차량 중 일부의 water pump는 십오만 킬로미터 이전에 냉각수 누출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때로는 냉각수 손실로 인해 엔진이 과열되어 헤드 gasket이 손상되어 실린더 헤드가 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번호 오. 일부 차량의 에어컨 압축기는 조기 고장이 발생하여 에어컨 시스템이 차가운 공기를 배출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에어컨 시스템을 비우고 손상된 에어컨 압축기 및 관련 부품을 새로 교체하고 시스템을 재충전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번호 육. 십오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일부 차량의 자동 변속기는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이 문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악화되므로 최종 결과는 완전한 전송 실패입니다. 번호 칠. 이러한 차량 중 일부의 윈도우 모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오작동을 일으키기 쉬우며 이로 인해 해당 전동 윈도우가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아 교체해야 합니다. 번호 팔. Flex disc joint라고도 알려진 구동축 flex joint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찢어지고 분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차량을 기어에 넣을 때 구동축에 달그락거리는 소음이 발생하고 차량이 움직일 때 내부에서 느낄 수 있는 구동축 진동이 발생합니다. 손상된 고무 flex disc를 화면에 표시된 것과 같은 폴리우레탄 부싱이 있는 알루미늄으로 만든 고품질 애프터마켓 교체품으로 교체. 아이브이에스에이치아이에프티 회사에서 만든 제품은 문제를 영구적으로 해결합니다. 번호 구. 이러한 차량 중 일부의 휠베어링은 소음이 발생하기 쉽고 십오만에서 이십만 킬로미터 사이에서 유격이 발생하여 교체해야 합니다. 번호 십. 씨브이 부츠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찢어져 물과 먼지가 들어가 씨브이 조인트를 손상시키기 쉽습니다. 이는 BMW E 삼십육 세 시리즈 차량이 경험하기 쉬운 열 가지 일반적인 문제입니다.